칠 번 보자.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, 와이의 값을 구하시오. 야, 그, 거기 칠 번에 별표 쳐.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 실수 조건이라고 있지, 제목에. 거기 별표 쳐. 그리고 그 위에다가 화살표로 써. 판별식. 판별식, 판별식, 이정림아, 판별식.
네.
야, x도 있고 y도 있지. 얘는 풀이 방법이 두 개인데 이거 그냥 풀 수도 있어. 이거 엑스 일이고 와이 이야. 너 봐, 못 믿겠으면. 일. 어, 얼마야? 일. 마이. 사지. 일단 사지. y에다 이 집어넣으면, 아, y에다 마이 넣으면 사고,
어, 오,
마팔. 영 맞잖아. 내가 뭐 천재냐, 이걸 하게? 아니, 이거 쉬워. 근데 내가 한 건 뭐였냐 하면 얘 한 거야. 맞아, 아니?
오,
맞지? 야, 이게 영 될라, 야, 제곱 제곱 더해서 영 되는 방법이 뭐 있어? 다 영이지. 영 될라면 x 얼마?
일, 이,
영 될라면 x 얼마? 야, 이런 식으로 딱 봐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식이 있고 안 되는 애들이 있어. 그러니까 니네는 안 되는데 대비를 해야지. 이 차 식인데 x도 있고 y도 있지. 야, 내림차순 정리하자. x에 대해서. 몇 차 방정식이야?
이 차,
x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이야. 자, 근데 문제에 보면 x랑 y가 뭐래?
실수,
야, x도 실수지. 야, x가 이 방정식에서 근 아니냐, x값이? 근데 x가 뭐라고?
실수,
그럼 얘는 무슨 근을 가질까?
실근,
실근을 갖겠지, 실근. 야, 정리. 실근 갖는다. 근 몇 개야?
한 개 또는
그렇지. 하나도 되고 두 개도 돼. 그걸 할 거라고. 야, 판별식 쓸 거야. 잘 봐. 일 빼기 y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오. 정리 좀 하면 얘지? 야, 얘가 어떻다고?
실, 영보다 같거나 크다.
어떻게 돼? 마이너스 다 떼고 정리하자.
얘지?
Y 플러스 이 제곱.
야, 뭘 제곱해서 음수될 수 있냐? 실수인데 지금? 영은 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Y 얼마?
Y
됐지? 이제 여기다 다시 집어넣는 거야. 이제. 여기다. 너 보면 마이너스 얼마냐? 사, 마 팔 플러스 오 얼마야?
일.
일이네. 또 되네. X 얼마?
일.
그래서 X 일이고 Y 이야. 마이. 아까 내가 했던 거랑 똑같잖아. 근데 이거를 못 찾는다니까. 못 찾아. 왜, 정님? 아니, 찾을 수도 있죠, 그거지. 그래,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. 안 되면 어떡할 거냐고. 한번 봐봐, 이거 되나? 이건 나도 못 찾아. 야, 얘를 뭐의 제곱 더하기 뭐의 제곱은 영 이렇게 바꿀 수 있겠냐, 니네? 될 것 같아? 야, 여기 x제곱 하나 땡기고 이엑스와이, y제곱 하면 x 더하기 y 전체 제곱이네. 그치? 그럼 여기 아직도 x제곱 하나 남았고 이엑스도 남았고 이와이도 남았고 일도 남았는데 어떡할 거야? 무슨 말인지 이해가? 야, x제곱도 아직 하나 남아있고 이엑스도 남아있고 이와이도 남아있고 일도 남아. 얘 없으면 되지, 얘 없으면. 얘 때문에 안 돼. 야, 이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줄 알아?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. 있는데 이 안에 항이 세 개가 있다고, 이렇게.
어,
그래서 못 찾는 거야. 이거는 찾지. 야, 나 이거 지금 내가 그냥 대충 쓴 거야. 이거 이렇다는 얘기가 아니야. 예를 들면 세 개짜리 전체 제곱이란 얘기야. 못 찾지. 이걸 뭔 재주로 찾냐. 그럴 때 뭘 한다고? 얘 하는 거야. 얘 할 거라고. 야, 내림차순 정리하자. 이엑스 제곱 두 배의 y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이꼴 영이고. 자, x랑 y가 뭐라고?
실수. 실수.
그럼 여기서 나온 x라는 근이 무슨 근?
실수.
실근이니까 근이 몇 개?
한두 개.
한 개 아니면 두 개란 얘기지. 또 이거지, 이거. 하자. 판별식.
아이고, 이건 더 쉽겠다, 야. 야, 이 곱하기 이거 할 거잖아.
일.
근데 얘가 뭐냐?
완전제.
얘 아니냐?
오, 오,
여기 빼면 되겠네. 뭘 오야, 이 멍충아. 야, 얘가 어떻게 된다고?
영보다 크다.
영,
정리. 완전제곱식인데 영보다 같거나 작댄다. 어떻게 돼야 되냐? 음수가 되냐고.
안 돼요.
그럼 뭐야?
영,
영.
영이란 얘기지. y 얼마?
마이너스.
Y 마일이다. y 마일이다. 이제 갖다 때려놓고 이제 문제 풀어야지. 야, 풀면 y다 마일로, 이거 영이네?
예.
얘 영이잖아. 야, 얘 얼마냐?
영이요.
얘도 영이야. 그럼 남는 게 뭐냐?
이엑스.
얘 아니냐? x 얼마?
영, 영.
답이야.
오.
답이라고. 야, 거기 풀이.